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<laughs> 나이스 플래시. 아니 암살자들 싸움이 아니라 상남자들 싸움이었는데 방금은? 거의 1렙 트런들 대 막 1렙 다리우스 이런 거 싸우듯이 싸우는데 둘이서? 거의 죽을 때까지 싸우네 누가 한 명. 오, 느낌 좋은데 키아나? 고수인데? 살짝 느낌이 온다. 방금 원래 감전디기 세게 할 타이밍이었는데 그거 먹어라. 미안하다. 아 근데 이런 미드 끝났잖아. 집 갔다 와야 되잖아. 미드 렙차가 좀 많이 날 것 같긴 하죠? 아따 화려하네. 당연히 갱 한번 흘렸고. 근데 이래도 막 미드가 이제 다시 주도권을 잃긴 해요. 내가 6렙 찍힌 턴까지는 내가 유리한데 근데 어차피 지금 라인도 저래가지고 계속 손해 봐야 되면서 키아나만 이제 곧 플래시가 돌아와서 마냥 좋아할 상황은 아니긴 하다. 지금 여기서 좀 좋게 봐야 될 거는 에코턴을 제가 미드에서 계속 아까부터 빼가지고 정글 쪽 캠프 차이가 벌어진 거? 그 정도? 이게 미드 차이가 아닌 뭔데. 아 근데 이거 bottom 뭐야? 너 어떻게 흘렸어? 되게 잘 흘렸다. 나 죽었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에코는 이거 어떻게 알고 였다가 깔끔하게 W 쓰냐? 이 사람 뭐임? 에코 이렇게 잘하냐? 아, 이 사람 노드팬이구나. 그러네? 아 노드팬의 에코였어? 그냥 에코가 아니라? 아, 방금 살짝 납득됐음. 오케이. 잘하네. 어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하울링 형 무빙 야무지다. 여기 Q로 체크해보면 인정. 고수 인정. 와, 고수다. 인정. 이 형 롤 잘한다. Nice grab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 job.
파괴했습니다.
선공은 100판 중에 100판 다 들어도 상관없고 감전은 굳이 들면 암살자 vs 암살자 이기고 싶을 때? 라고 하면 좀 어렵나? 아무튼 그때 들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걸 다이브를 한다고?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? 그러니까 메리트가 있는 거야 다이브를 하는?
더블 킬.
아니 나 다 이어줬잖아. 말도 안 됐다 방금. 이거 프로고 챌린저고 방금 건 용서 안 돼. 할 거 안 할 거 조금씩만 구분하면서 하자. 또 구분 안 한다. 또 구분 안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챌린저들은 왜 그러냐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이거 그냥 풀 먼저 쓴 게 추가 싸움 보려고 쓴 건데 안 오네 상대가. 어차피 시야 먼저 뚫어서 우리 2등 못 봐 라고 했지만 다시 한번 사고가 났고요. 라고 했지만 또 다시 한번 사고가 났고요.
적이 학살
라고 했지만 또 다시 한번 사고가 났죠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이상은 못 해준다.
전장의 화신.
이게 어쩌다가 <laughs> 노드팬 형이랑 차력쇼 대결이 됐네. 나 이거 궁이 없어서 어차피 시간 끌어야 돼. 나 이거 바로 못 싸워. 천천히 해봐.
전설의
다 잡아야 돼.
적을 처치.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.
와우.
남
아 나이스. 그래도 이거 다 죽였다.
적을
바로 먹혔어도 이러면 우리가 훨씬 좋은 것 같다.
학살 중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 드디어 해주는구나 우리 팀. 그쵸. 그래도 챌린저고 다 그래도 프로인데, 그리고 제가 뭔가 턴을 빼주면 그래도 팀이 해주는 판도 분명 확실히 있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은 이거 mid랑 top 쭉 밀어봐. mid랑 bottom 하자. 이러면 용도 우리 확정이거든? 그냥 시간만 끌고 있으면. 이게? 이게 키아나가 뺏는다고? 인수인데? 와, 뭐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개신기하다. 챔피언이 뭐 저래? 멋있는데?
생중입니다.
난 상관없어. 바로 먹어. 나 지금 루시안 잡고 죽은 거라 나 빼도. 바로 먹은 걸로 굴려보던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나 끝낼게. 수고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. 니들끼리 싸워. 난 끝낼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실컷 싸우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나이스. 아, 근데 이 판 너무 힘들었다, 씨. 오.